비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? 오늘은 비염에 도움이 되는 음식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음식은 생강입니다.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항염작용이 뛰어나서 예민해진 코 점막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마늘입니다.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은 강력한 살균 항균 작용을 해서 비염처럼 염증이 원인인 질환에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는 배입니다. 배는 수분이 많아서 콧물이나 코 안의 건조함이 심할 때 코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는 요거트 같은 유산균 음식입니다. 유산균은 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 균형을 맞춰서 과도한 알레르기 반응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브로콜리와 시금치 같은 녹황색 채소입니다. 이 채소들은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 음식들은 비염을 완전히 치료하지는 않지만 증상 완화와 재발 예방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. 음식 관리와 함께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까지 함께 한다면 여러분의 코는 비염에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.